아, 잠시만. 아, 계속 와, 계속 와. 아. 자, 오늘의 레시피는 팔운동인데요. 저번에 이제 제공해드렸던 레시피 같은 경우는 이두와 삼두를 이제 한 번에 묶어서 이두 끝나고 삼두 끝나고 이런 식으로 묶어서 진행을 했는데, 오늘은 좀 다른 방법으로 슈퍼세트 이두 한 번 하고 삼두 한 번 하고 이런 식으로 레시피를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팔운동 레시피는 이두, 삼두를 따로 하는 운동 방식이 아닌 슈퍼세트를 이용하여 팔운동을 진행하였습니다. 슈퍼세트의 정의에 대해서는 알고 계신가요? 슈퍼세트란 서로 길항근이 되는 반대되는 두 가지의 운동을 묶어서 휴식 없이 진행하는 세트를 말합니다. 그래서 먼저 운동 순서는 케이블 크로스 푸쉬다운과 바벨컬, 두 번째로는 라잉 트라이셉스 익스텐션과 덤벨컬, 마지막으로는 인클라인 덤벨컬과 원암 오버헤드 익스텐션으로 마무리하였습니다. 자, 먼저 케이블이 크로스되게 와이어를 잡아주시고 케이블의 장력을 유지하신 상태에서 수축과 이완을 반복 동작해주시면 됩니다. 쉬는 시간 없이 바로 바벨 컬로 이동을 해서 바벨 컬의 경우 전완을 이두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가져와 주시면 됩니다. 개수는 십 회 할 수 있을 무게까지 점진적으로 올려서 진행하였습니다. 세트법을 진행하기 때문에 평소에 단독 세트로 하실 때보다 무게를 다루기가 힘드니까 중량 설정을 잘 해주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두 번째 운동인데요. 라잉 트라이셉스 익스텐션입니다. 먼저 손목이 불편하신 분들은 이지 바를 사용해서 진행해주세요. 자, 호흡을 참은 상태로 팔꿈치 관절을 이용해 먼저 접어주어서 손목과 수평에 가깝도록 해줍니다. 내려오는 궤적은 바벨이 이마를 향해 팔꿈치를 접어주어서 내려오게끔 해주세요. 팔꿈치와 손목이 수평에 가깝게 팔꿈치를 접어주었으면 어깨를 뒤로 보내주어서 삼두근의 이완을 극대화시킵니다. 이때 어깨가 유연하지 못하신 분들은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본인의 가동 범위가 허용되는 지점까지 너무 욕심내지 말고 팔꿈치를 접어준 상태를 유지하며 어깨를 뒤로 보내어줍니다. 손목이 이마 부근까지 오도록 어깨를 당겨 주었으면 접혀있던 팔꿈치를 펴주어서 삼두근을 수축해주시면 됩니다. 동작을 마무리하신 후 바로 넘어가서 덤벨 컬을 진행해줍니다. 중량 설정은 점진적으로 늘려가 주시고 십 회 하실 수 있을 무게까지 올라갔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인클라인 덤벨 컬을 먼저 하였습니다. 인클라인 덤벨 컬은 먼저 벤치의 각도를 칠십에서 팔십 도 정도로 맞춰주시고 벤치에 기대신 상태에서 팔이 몸통보다 나오지 않게 세팅을 해주신 채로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진행하시면서 팔꿈치가 몸보다 나가지 않도록 해주시며 운동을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끝나자마자 바로 one arm dumbbell overhead extension을 진행하였습니다.
한 팔을 머리 위로 들어 운동 준비를 합니다. 덤벨이 머리 뒤쪽을 스치면서 내려갈 때 삼두에 스트레칭 되는 것을 느끼시면서 내려가 주시고 수축은 강하게 위로 올려주세요. 느낌을 못 찾으시는 분들은 one arm으로 하는 운동이기에 놀고 있는 반대손으로 운동하고 있는 삼두에 손을 대서 직접 느끼시면서 진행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중량은 마찬가지로 십 회 할 수 있을 무게까지 진행하였습니다.
오늘 루틴 한번 확인해 보러 가보시죠.
그치, 넷, 다섯, 여섯, 그치, 쭉, 일곱, 여덟, 아홉, 다섯 개만, 열, 다섯 개, 하나, 둘, 가슴, 가슴 들어요. 가슴, 가슴, 그치, 셋, 두 개, 셋, 넷,
이야.
마지막, 쭉.
이야.
자, 허리 너무 꺾으면 허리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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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유, 씨. 어우. 아야. 후. 어우, 씨. 어, 열두 개요. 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하나, 둘, 셋, 다섯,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하나,
와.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오, 예.
셋, 예버리.
아, nice.
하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nice, nice.
원목.
Oh, shit. 어. 와, thank you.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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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
어.
둘,
어.
셋,
어. 아.
넷,
아, 잠시. 어, 그립 힘이 빠지네.
다섯, 여섯,
아야.
일곱,
아야.
여덟, Two more.
우야, 우야, 오케이. 아우, 쉣. 우야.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우와, 우와, 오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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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우,
하나, 둘, 셋,
우유, 우유,
다섯, 여섯, 일곱,
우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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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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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야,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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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후.
예,
우, 우, 우와, 우와, 아, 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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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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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둘, 넷,
우와, 우와,
다섯,
우와,
여섯,
우와, 우와,
일곱,
오케이.
여덟,
우,
아홉, 마지막.
우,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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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후. 어우, 쉣. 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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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일곱,
오케이.
여덟,
아.
아홉, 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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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야. 음. 음. 으야. 으야. 오케이. 후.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팔 운동 레시피를 마무리하였는데, 이제 매번 이 두 따로 삼 두 따로 이렇게 운동하시던 분들도 이렇게 슈퍼세트를 이용해서 한번 운동을 진행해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Phone started jumping, what a day. Swear to God I need it now, I can't afford to wait. I just had a fan hit me up from Kuwait. Told him this would happen and we not a minute late.
단지 이제 따로따로 운동했을 때보다 이제 이 두 한번 삼 두 한번 이렇게 같이 묶어서 하다 보니까 중량이 조금 떨어질 수는 있어요.
Seen him down bad, now they tryna hate. Same ones try to hit me for the raise.
근데 그만큼의 또 효과는 있다 보니까 한번 경험해 보셔서 새로운 자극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Got a meal, now they coming with a blaze. Check the numbers, fam, I swear I'm getting paid. I'm a don, like the Perrier.
오늘 레시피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It's my time when I'm looking at a face.
안녕.
On the low, like I'm pushing up.